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전리품으로 먹을게요. 오, 이렐리아 이성? 레나타 나왔는데 레나타 덱 해야 되나 이거? 아이템 뭐 나쁘지 않은데 장갑은 별로긴 한데, 아 잠깐만, 선도자 상징까지? 레나타로 가라는데요 이거는? 레나타 덱 가도 되겠다 이거 먹고. 일단은 좀 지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렐 좋다. 렐 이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가면? <laughs> 불안한데? 나 이거 연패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갑시다. 오케이, 여기 졌어요. 일단 초밥에서는 저는 쇼진을 만들지 않습니다. 지팡이 먼저 먹어서 대천사 먼저 만들 것 같은 게, BF소드가 레나타 덱으로 갔을 때 BF소드는 진짜 딱 하나, 쇼진 만들 때 딱 하나만 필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초밥에서 BF소드를 먹어버리면은 나중에 처리할 수가 없어요. 그냥 일단은 BF소드는 그냥 크립에서 돌거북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고 쇼진 안 만들게요. 일단은 대천사 쪽으로 먼저 볼 것 같고, 아이템은 아니면 연운을 하나 더 먹을 수도 있고 3코짜리로 20원 이자 좋아요. 여기도 못 이기겠다. 반군 기반 하나 있네. 평소보다도 더 져도 괜찮은 게, 지면 기분이 더 좋은 게 메레 축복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체력 40까지 까도 괜찮아요. 기분이 좋아 오히려. 오, 그래도 두 마리나 잡고 졌네. 너무 좋은데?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잘하면 이렐리아 끊겠는데? 그렇지. 와, 이기면 어떡해! <laughs> 아니 미친, 이걸 왜 이겨? 이걸 왜 이기세요 도대체? <laughs> 누누도 먹어놔야 되는데? 나 이거 육선도자 됐는데 일단? <laughs> 누누는 이자 보려고 팔 수도 있긴 해요. 아 이거 진짜 아이템 왜 이래. 도장으로 빼야겠다. 장갑은 처리할 데가 없어 도장밖에. 아 아이템 왜 이래! 제발! 내셔랑 스태틱 하나 빼야 되겠는데. 마방각 아이템 하나 만들어야 되겠는데요? 근데 탱템부터 만들고, 마방각이나 이런 거는 탱템부터 만들고 땡기는 게 맞는데. 내셔 하나 만들고, 란두인 괜찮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육선도자 가면은 앞라인이 감시자, 사감시자보다 육선도자 먼저 받아버리고 이거 하면 되겠는데 그냥? 그쵸? 이거 먹고 모루까지 처리하는 방법도 괜찮은데 요지부동으로 갑시다. 어차피 다 뭉쳐있는 조합이라 요지부동의 효율이 너무 좋아요. 일단 요지부동 받았습니다. 굳건한 심장으로 탱템을 빼버리는 게 좋긴 한데, 그러면 장갑이 하나가 또 남아버려가지고 그냥 도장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누누는 어차피 다시 나올 거고 6렙 reroll 치면은 누누 다시 벌써 다시 나왔네. 6레벨에 찾으려 그랬는데 6레벨에 얘네둘만 들어가면 됩니다.
망토 먹고 탱템부터 봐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앞라인이 너무 부실한데? 뒤집개는 일단 별, 아 그냥 이거 지팡이 먹고 대천사부터 가자. 뒤집개 얘 뭘까? 반군. 어! 잠깐만, 10반군 되겠는데? 근데 여기 7등이라 내가 봤을 때 10반군 하기 전에 죽을 거. 아 근데 7반군 만들면은 많이 세져가지고 10반군 갈 수도 있겠는데? 레벨업 증강체까지 있어가지고. 에이 설마 10레벨 찍겠어? 그 전에 죽겠지. 10레벨 그거 제가 맨날 10레벨을 찍기 때문에 되게 쉬워 보이지만 그거 은근히 아무나 찍는 게 아니거든요. 10레벨이. 그거 쉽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아니 일라오이가 나왔어? 아 이거 신지드가 너무 안 붙어서 그냥 일라오이 써야겠는데요? 아 신지드 너무 안 붙었어. 말이 안 될 정도로 안 붙었는데 이거? 모르가나 이성 나이스. 레나타 이성을 좀 띄우고 싶은데 일단. 어 그렇지, 나이스. 도장 그냥 만들어가지고 누누 도장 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나 탱템이 너무 없어. 굳건한 심장 하나 뽑아왔네요. <laughs> 굳건한 심장을 만들까 했는데 그냥 굳건한 심장을 도장으로 뽑아버리네. 여기서 BF 소드가 나와야 돼요. 아, 솔직히 게임 할 때 하나는 나오잖아. 그래서 BF 소드를 안 먹는 건데 초밥에서 하나는 나오겠지 솔직히. 아이씨 이거 신지드 팔까? 이렐리알 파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팔 거면. 누누 이성 이건 좀 좋네. 그렇지. 레나타 감사합니다. 쇼진은 웬만하면은 하나는 떠요. 그러니까 BF 소드는. 그래서 웬만하면은 BF 소드를 안 먹는 게 낫습니다. 일단 오코는 필요 없어 내 조합에. 뭐 말자 나오면 대박이긴 한데 오코가 너무 많고. 무작위 완품 아이템 하나 먹어볼까? 오 가고일! <laughs> 야! 딱 내가 필요했던 게 나왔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나 안 그래도 탱템이 없었는데 어찌 알고 가고일을 주셨습니까? 굳건한 심장 그냥 만들어도 되겠다 그러면. 개꿀이잖아? <laughs> 아니 그 수많은 아이템 중에 아 굉장히 운이 좋았다 이거는. 아 근데 나 이거 P40까지 깠으면 좋았을 텐데. 메레 축복 이거 못 터뜨렸네. 야 이거 얘 언제 깠냐? 일단 뭐 뒤집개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뭐가 나온 거지 메레 축복에서? 봐봐야 알겠는데요 이거?
모험이 날래요.
이렐리아 하나는 먹어놔야 돼. 모르가나 삼성 나이스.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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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선도자도 이거 상징으로 선도자를 땡겼기 때문에 딩고도 안 쓸 듯? 이거 앞라인이 있어야 돼. 눈으로 앞라인 땡길 것 같고, 선도자 이거 뭐 백스 삼성이 붙으면은 뭐 모르가나 백스 쓸 거라 자리가 없어요.
8선도자가 없어진 게 좀 아쉽네요. 앞라인 그렇지. 6선도자 그렇지. 일라오이 안 죽고 힐링을 계속. 이거 봐, 이거 봐. 일라오이 안 죽는 거 보셨죠? 이거거든. 잠깐만, 조이 개센데? 아, 이 미친, 잠깐만. <laughs> 아, 오히려 좋아. P40 딱 됐어. 나이스. 야, <laughs> 레전드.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잠깐만, 말자하? 근데 나 이거 그냥 레드 하나 만들어서 모르가나 치감 주는 게 나을 것 같은 게, 어차피 제가 스태틱을 만들었거든요? 마방각이 이미 있어. 말자하보다 오히려 그냥 치감이나 하나 더 만드는 게 나을 듯? 아, 뭐야, 이게 다야? <laughs> 아, 오코랑 제로템 2개? 이게 다야? 아, 너무 실망스러운데요? 강력한 전리품이라며 이게 뭐야. 신지드는 이거 돼요? 어떡하지? 보는 게 맞나? 어떻게 할까 이거를. 또 이온이라 이거 이온은 안 만들 것 같긴 한데 신지드를 아예 포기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어차피 레나타 두 마리만 찾으면은 레벨업 밀 거라 신지드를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삼성은 얘는 이미 물 건너갔고 오히려 럼블이 나오면 럼블을 쓸 수도 있어. 네, 럼블이 나오겠냐마는. <laughs> 자, 여기 일단 10반군 보고 있는 애 이겼어요. 아, 아니구나. 여기 화공이구나. 란두인에다가 가고일까지인데 이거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저 탱커를 좀 먹고 싶어요. 90% 더 얻으면 거의 2배 아니야 사실상. 이걸로 가자. 레나타는 딱히 줄 필요 없어. 반군은 어떻게 됐지? 누가 반군이냐? 여긴가? 아닌데 여기. 아, 여기! 아, 죽겠구나 너. 가라. 잘 가라. <laughs> 아, 너 죽겠네. 저런. 아, 신지드 진짜. 그렇지. 이제 레벨업 밀고 이렐리아랑 신지드 들어가야 돼요. 8레벨에. 아, 레나타. <laughs> 아, 이 제정신 아닌 게임 진짜. <laughs> 삼성 붙이니까 나오고 있네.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 게임. <laughs> 모렐로로 빼고 거학을 갈까? 레드로 빼면 남는 아이템이 별로야. 용발톱 레를 갈까? 아니면 1등이 기동 타격대라. 아예 됐다. 그냥 모렐로 거학을 가자. 얘도 그거라서 삼성 모르가나라서 딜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 다음 턴에 일단 7레벨 찍히게 하고. 예, 모르가나가 진짜 세졌거든요. 이번에 상향 먹은 게 말이 안 될 정도로 상향을 먹어서 삼성 모르가나 이거 진짜 셉니다. 이거 얘한테 투자 좀 해줘도 괜찮아요. 정말 세죠. 지금 보시면은 레나타 삼성 붙어가지고 더 세졌습니다. 이제 이렐리아를 찾아야 되는데 그 전까지는 조금 참아볼게요. 안베사 5마리인데? 이거 안베사 나오면 견제해야겠다 여기. 그쵸? 안베사가 5마리네. 근데 7레벨이라 사실 안베사 삼성이 뜰 것 같지는 않긴 한데 그래도 안베사 왜 이렇게 잘 찾았냐?
아, 여기 무섭더라고요. 딜이 제정신 아니더만. 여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는. 그쵸? 마법사가 사실 이게 구인수가 방마저를 늘려주긴 하지만 마법사가 앞라인이 모자란 조합이라 충분히 이길 것 같은데 이제. 그쵸? 스웨인 왜 이렇게 잘 버티냐 근데? 야 조이, 야 이거 뒷라인, 야 이거 잠깐만. 아이 개센데? 잠깐만요. 이거 왜 지는 거야 내가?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저 마법사가 너무 센데 용발톱 하나 갈까? 아, 얘만 아니면 다 이길 것 같은데 얘가 너무 세네. 이거 조이가. 저거가 너무 센데? 일단 레벨업하고 일라오이 이성 좀 붙여보자. 암베사 견제해주고 이렐리아 하나 없나? 없으면 세트라도 일단 받을게요. 반군, 잠깐만, 얘가 일단 들어가지고 신지드 자리에 이렐리아 들어가면 딱인데. 내가 견제를 할 때가 아니고 20원 이자 봐야겠다. 아, 언제 뜨세요 일라오이 이성은 도대체. 그래도 육선도자 힐링빨로 조금 버티고 있습니다. 육선도자 이번에 리메이크 됐었죠 패치로. 모르가나 저거 묻혀놓고 양쪽으로 묻혀놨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모르가나가 딜 더 많이 <laughs> 박았는데 레나타보다? 모르가나가 진짜 사기야 이거. 얘 상향 먹고 진짜 말도 안 되긴 해. 스웨인도 견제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라오이 드디어 붙었다. 와. 아, 여기는 조합 좀 센데? 이성이 좀 잘 붙었네. 이길 것 같아요 그래도. 요 정도는 내가 이길 수 있어. 일라오이 이성 붙은 게 일단 좀 큽니다 지금. 그렇지. 400에다가 340. 진짜 탱킹은 미쳤어 얘가 지금. <laughs> 방군 받아서 체력만 조금만 더 늘려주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원탱으로 그만큼 맞았는데 지금 인제 반피 까였어요. 미쳤네 그냥. 그렇지. 레나타 잡아주고 죽진 않겠다. 여기도 연승 중인 앤데 연승 끊어줬습니다. 야, 이렐리아 하나만 줘봐. 덤불조끼 용발톱 갈까? 아, 스웨인 삼성 붙었네요 결국에. 이거 삼성 스웨인 뜬 꼬라지 보니까 이거 내가 여기 만날 것 같은데? 그쵸? <laughs> 아, 이렐리아 나왔다. 꼭 누가 삼성 띄우면은 그걸 내가 만나더라고? 안 만났네? 다행이다. 누누 삼성에 렐 삼성 보는 게 제가 볼 수 있는 고점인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어차피 일라오이는 삼성 못 봐요. 8레벨에 사코 삼성 보는 건 말도 안 되고 얘네 둘 보는 게 최고점인 것 같은데 8, 9 이자나 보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일라오이 쓰는 애 있나 혹시? 한 번만 볼까? 아니야, 일라오이 8호 이거 절대 안 떠. 쓸 수가 없어. 탱커 파괴자. 아, 자폭이 나을까 탱커가 나을까? 탱커로 가자. 멜 삼성. 그래, 이게 내가 볼 수 있는 고점이야. 거기에다가 누누까지 삼성 붙으면 되는데 누누는 쓰는 애 없잖아 지금. reroll 좀 더 쳐보자. 누누 삼성 뜨나?
아우, 카시오페아가 떴네. 야, 이거 이길 수 있지 않냐 이제 솔직히? 이길 수 있잖아. 이거 조이 튕기는 게 뒷라인이 좀 아파서 그렇지. 야, 보호막 좀 빵빵하게 넣어봐라 레나타. 이길 수 있지. 탱커 파괴자 있잖아 럼블. 그치, 탱커 좀 파괴해봐. 그렇지. 일단 스웨인 잡았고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그렇지. 이제 이기네. 그렇지. 아, 상대가 안 되네 그냥. 들어가시고요. 속이 다 시원하네 그냥. 이제 저는 할 게 누누 삼성 정도. 여기가 죽기 전에 봅시다. 갱플이랑 삼코를 좀 빼주고 있어가지고. 야, 잠깐만, 암베사가 어떻게 7마리가 됐지? 말이 안 되는데? 암베사 나오면 진짜로 견제해야겠다 이거는. 어이씨, 이게 안 뜨네? <laughs> 이게 안 뜨네요? 어쩔 수 없지 뭐. 여기를 일단 죽이고, 여기 내 클론이 만났다. 여기 한 번 내가 이겨주고 다음 턴에 한 번 더 이기면 돼. 초밥에서 암베사가 나오진 않겠지? <laughs> 설마. 아, 설마 그러겠어? 야, 일라오이 절대 안 죽어요. 야, 일라오이 진짜 너무 튼튼하다. 이거 방어 전문가 들어가서 방마저가 2배가 돼버리니까. 일단 1등 이겼고. 근데 피 19밖에 못 갔네. 들어가시고 한 번 더 이겨야 되겠는데? 그러면? 두 번 이겨야 될 수도 있겠는데? 암베사 나오기만 해라 진짜. 오케이, 암베사 안 나왔고. 잠깐 뒤집게. 자동기계 필요 없고. 아유, 이걸 왜 먹었지 내가? <laughs> 그냥 먹긴 했는데 이거 적응형 투구 만들려고 먹었는데 그냥 거학을 볼 걸 그랬나? 그래도 완품템으로 그냥? 아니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적응형 투구로 맞아가지고 마나 채워서 스킬 굴리는 거 나쁘지 않아. 아니면 선도자를 럼블을 주자. 적응형 투구를 일라오이를 주고 이게 더 나을 듯? 그리고 누누 하나만. 아씨, 이게 안 뜨네. 아, 여기 꼬꼬마 거인까지 있네. 그래도 용 끝나기 전엔 잡을 수 있긴 하겠다, 그쵸? 꼬꼬마 거인으로 피가 차버리네 또. 심지어 이번 한 번 이기고 다음번에 한 번 더 이기면 돼요. 암베사는 아예 8레벨에 사코 삼성 절대 안 떠. 여기 뭐 니코도 없고. 아, 상대가 안 된다. <laughs> 여기도 꽤 잘 큰 조합이거든요 지금. 잘 떴는데 상대가 안 되네 그래도. 좋아요. 야, 누누 하나만 더. 오케이, 화염방사기 하나 갑시다. 야, 누누 진짜 제발. 아, 좋았어. 그렇지. 나이스. 됐어. 오케이. 가고일까지 끝. 암베사 안 떴어. 여기 왠지 나갈 것 같아 어차피. 아! 오, 깜짝이야. 근데 유닛이 <laughs> 5마리가 돼버렸는걸? 아, <laughs> 그럴 것 같더라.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난공불락을 정말 말도 안 되는 극 S 1tier로 써먹는 방법 한번 알아봤습니다. 레나타 덱 가면 어차피 뭉쳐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좋아요. 난공불락이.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